예, 이번 시간에는 중대장 합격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현재 찬스라는 것을 예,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퇴직 인원이 매년 예, 이백 명 플러스 희망퇴직에서 이십 명 플러스 알파니까 약 이백이십 명이 예상이 돼요. 또 특히 소령 계급정년이 사십오 세에서 오십 세로 늘어나면서 나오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찬스고 기회라는 거예요. 예, 저희 국방학원은 전문 강사진을 예, 초빙해서 운영하고 있고, 가장 최근에 대대장의 가장 우수한 성적으로 일반 직장에 합격한 사람을 초빙해서 함께 강의와 시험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예, 최고의 커리큘럼과 최고 강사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국방학원과 함께라면은 예, 충분히 합격이 가능합니다. 특히 최근에 대위가 전역 후에 예비역소령 진급하고 시험 응시생이 약 사십 퍼센트예요. 대위가. 또 합격생도 많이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찬스에, 찬스에 여러분이 공부를 해서 예, 합격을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또 대위하고 부사관 육 년 이상 근무한 사람은 칠 급 군무원에 응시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칠 급 군무원에도 많이 예, 응시를 하고 있고, 또 최근에 칠 급 공석도 많이 늘어났으니까 예, 도전해 볼 만하다. 특히 연금 승계 이거 가능하죠. 군 경력 다 인정되니까 최대한 활용해서 제이의 직업을 아름답게 창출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국방학원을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